이십이 번 문제다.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자연수 d일 때 에스엔이 구십사가 되는 공차 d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야. 첫째 항이 일인 상태에서 등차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거니까 그 식은 지금처럼 쓰고 그 값이 구십사가 돼야 되겠다. 그럼 이게 이제 백팔십팔이 돼야 되는데 n이 삼 이상이라고 했어. 그래서 n이 사일 때부터서 확인해 보자. n이 사면은 이십칠, 사 곱하기 이십, 아, 아니다. 잘못했다. 사 곱하기 사십칠이 백팔십팔이니까 이 플러스 삼 디가 사십칠이다. 삼 디가 사십오라서 d는 십오, 이렇게 자연수 d 값이 구해지고, 그 다음은 n이 사십칠일 때 그럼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가 사가 되니까 이 플러스 사십육 디가 사다. 자연수인 d가 존재하지 못하는 거지. N이 백팔십팔일 때 그럼 이 플러스 백팔십칠 디가 일이니까 이것도 안 되잖아. 그래서 결국 d는 십오가 될 수밖에 없어.